자, 육백십팔 번이야. 이차 함수 f하고 맞지? g가 주어져 있는데 얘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뭐 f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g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만족시킨다. 이때 상수 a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최대값을 물어보지. 이걸 굳이 찍는 이유는 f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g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 표현 때문이야. 됐어? 지금 뭐냐면 한번 적어볼게. 에프엑스라는 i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g의 x라는 i가 얼마? 이보다 작거나 같대. 자, 다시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은 게 어디서래? 여기 뭐 모든 실수 x에 관해서. 됐어? 모든 실수 x에 관해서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는 해석해야 되는데 그럼 뭐 왼쪽에 있는 에프엑스라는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뭐야? 실제로 뭐 함수값이지. 즉 함수값, 어떤 x를 넣어서 나온 그 함수값이라고 하는 게 항상 뭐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대. 어떠한 x를 넣어도 왜? 아까 여기서 뭐라 했어? 우리가 뭐 모든 x에 관해서 맞지? 어떠한 x를 다 넣어도 계산한 그 함수값이 항상 마이너스 사보다 작아, 마이너스 사보다 크대. 그럼 내가 함수값들을 다 계산하는데 그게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모든 함수값들은 함수값들은 어떠한 값보다 뭐 어떠한 값보다 크거나 같냐면 함수값들 중에 가장 작은 게 뭐야? 함수값 중에 가장 작은 거. 그게 뭐 함수값들의 뭐 최소값 맞지? 최소값. 그래서 모든 함수값들은 최소값보다 크거나 같아. 맞지? 그리고 그 최소값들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 있는 모든 모든 함수값은 얼마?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겠지. 됐어? 따라서 이 문제는 실제로 뭐 최소값이랑 관련이 돼 있다고. 됐어? 그럼 같은 방법으로 g도 봐봐. 지엑스가 이보다 작거나 같대. 그럼 어떻게 해석한다고? 여기 있는 게 뭐 함수값 맞지? 지엑스라고 하는 게 함수값이라고. 그 함수값을 열심히 계산하는 건데 이 함수값이 뭐 이보다 작거나 같대. 근데 이런 모든 함수값들 중에 맞지? 이런 모든 함수값들 중에 모든 함수값은 뭐 뭐보다 작거나 같냐면 이 함수값들 중에 가장 큰 거, 그게 뭐야? 최대값 맞지? 최대값보다 항상 작거나 같아. 그럼 그 최대값이 맞지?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뭐지? 여기 있는 f라는 즉 함수값이라고 하는 게 항상 이보다 작거나 같을 거 아니야. 따라서 이 문제라고 하는 뭐 오른쪽에 있는 문제는 최대값 문제인 거야. 됐어? 그럼 함수의 최소값, 최대값을 구하려면 뭐 얘네 둘을 구하려면 뭘 해야 돼? 뭐 우리 완제로 바꿔야 되지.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가지고 뭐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야 되지. 그럼 원래 있던 f라고 하는 식이 f라는 식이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보면 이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되고 맞지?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려면 반의 제곱 필요하잖아. 이거에 반하면 일, 제곱하면 플러스 일. 그러니까 원래 식이랑 맞춰주려면 마이너스 일 만들어줘야 원래 식이랑 같고 뒤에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일이지. 그럼 이에 이렇게 묶어내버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 마이너스 이가 나오지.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 따라서 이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하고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얘가 F. 자, 그 다음에 G라고 하는 것도 한번 바꿔보자. G라는 아이도, 아이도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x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가 되고 반하면 삼, 제곱하면 구, 마이너스 구 해야 원래식이랑 같고 더하기 이 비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안에 앞에 있는 세 개만 묶어내면 완전 제곱식이 되지. x 더하기 삼에 제곱하고 이렇게 하면 얼마? 플러스 구가 나오지. 그럼 플러스 구랑 마이너스 일 하면 플러스 팔이지. 더하기 이 비 더하기 팔. 따라서 우린 뭐 f의 식에 대한 완전 제곱식은 얘고 g에 대한 식은 얘라고. 맞지? 그럼 따라서 우리 뭐 f에 대한 식이 쟤니까 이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이 비 더하기 팔이야. 그럼 그래프 자체가 뭐 아래로 볼록이면서 맞지? 뭐 꼭지점이 얼마? 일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최대값 최소값이라고 하는 건 뭐 얼마? y 값이지. 따라서 우리가 이 그래프의 모든 y 값들은 뭐 왼쪽에 찍히는데 그 왼쪽에 찍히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게 얼마야? 여기 뭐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 됐어? 따라서 이 그래프의 최소값 얼마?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i가 얼마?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i가 얼마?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라고 하는 건 얼마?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마이너스 삼을 나눠버리면 a라고 하는 게 얼마? 일보다 작거나 같다고. 됐어? 자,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도 하면 되겠지. 자, 그래프가 위로 볼록일 거고 꼭지점이 얼마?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삼 콤마 이 비 더하기 팔일 거야. 그럼 여기 있는 거 최대값을 찾는다라고 하는 건 얼마? y 값이기 때문에 그래프 자체의 y 값을 표현하기 위해서 y, 옆에 y축을 표현해보면 모든 y 값들은 찍히는데 쭉 계속 내려가지. 그래서 최소값은 없는데 최대값은 언제야? 여기지. 따라서 이 비 플러스 팔이라는 게 최대값이 되고 이 비 플러스 팔이라고 하는 게 최대값이면 최대값이 얼마? 아까도 봤지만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고. 따라서 이 비라고 하는 게 얼마? 마이너스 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b가 얼마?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네. 자, 물어보는 거는 얼마? a 플러스 b의 최대값이야. a 플러스 b의 최대값 맞지? a 플러스 b의 최대값이니까 자, 그래서 a가 언제? a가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의 가장 클 때는 언제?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b의 가장 클 때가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지. 따라서 a의 최대값, b의 최대값을 각각 구했고 물어보는 게 a 플러스 b의 최대값이지. 따라서 a 플러스 b의 최대값이니까 a 더하기 b를 언제? 가장 큰 거 가장 큰 거 두 개 더할 때 가장 크지. 따라서 얼마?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겠네. 그래서 a 플러스 b의 최대값은 얼마? 마이너스 이. 따라서 뭐? 답은 일 번. 됐나? 끝.